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저는 대구 우리들병원 병원장 박찬웅입니다. 오늘은 이제 수술하기 전이나 아니면 수술 후에 저림이 계속 남아있는 것에 대해서 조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우리가 이제 그 디스크나 협착증이 있으면 아플 수도 있고 저릴 수도 있는데, 대개 이제 아픈 거는 수술하거나 이렇게 하면 잘 없어집니다. 그러나 이제 그 예를 들어 협착증 같은 경우에 발바닥에 이렇게 끈 같은 거 붙어 있는 증상이라든지 이런 저린 증상들은 이렇게 수술해도 이렇게 잘 없어지지 않는 경우가 간혹 있습니다. 그 이유는 왜 그런가 하면, 우리가 이제 다리로 내려가는 신경이 하나인 것 같지만 실제로는 여러 가닥으로 되어 있습니다. 굵은 가닥도 있고 가는 가닥도 있는데, 주로 이렇게 아프거나 이렇게 온도를 감지하고 하는 이 신경들은 조금 가는 신경입니다. 그래서 이 가는 신경들이 회복이 안 되거나 이러면 이런 증상들이 계속 남아있을 수 있고 나타납니다. 대개 이제 병원에 오실 때 이런 증상들이 나타나기 전에 아픈 증상이 나, 있을 때 병원에 옵니다. 그러면 순서적으로 보면 아프고 시간이 지나서 이제 그러니까 회복되는데도 시간이 이렇게 걸리기도 합니다. 그래서 수술 뒤에 이렇게 깔끔하게 좋아지면 되는데 간혹 이렇게 저림이 계속 남아있어서 고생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 최근에 우리가 치료 방법 중에 박동성 고주파라는 아주 좋은 방법이 있습니다. 저리거나 아니면은 발바닥에 끈 붙었던 이런 이제 신경을 치료하는 방법인데, 그 치료 시간은 아주 짧습니다. 그래서 이건 어떤 방법인가 하면 그 신경을 자극을 합니다. 박동성 고주파로 바늘을 이용해서 자극을 하는데, 대개 한 사 분에서 한 칠 분 사이에 치료는 끝나고 바늘로 치료하기 때문에 뭐 수술하거나 아니고 비수술적으로 치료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협착증이나 아니면 디스크나 이런 경우에 수술하기 전에 저림 증상이 있거나 아니면 다리에 끈 붙은 증상이 있는 경우와 수술 후에도 저림 증상이 계속 남아있는 경우에 물론 약물 치료도 하지만 좋은 방법은 이렇게 박동성 고주파로 치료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이런 저림이나 이런 감각 이상이 있는 경우에는 신경치료에도 간혹 효과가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신경치료도 도움이 될 수 있지만 가장 좋은 방법은 박동성 고주파로 수술 전에 그 저림이나 끈 붙은 증상, 그다음 수술 후에 계속 남아있는 증상들, 특히 저림 증상 중에서는 우리가 다른 수술하지 않고도 박동성 고주파 치료로 충분히 그 호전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누구나 신경이 눌려지면 이런 증상이 남아있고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보통은 이제 약만 먹고 지내세요 하는데 그런 방법들이 아니고 보다 적극적으로 치료하시면 수술과 동시에 아니면 수술 전에 남아있는 증상들을 수술 안 하고도 이렇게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저림이 있거나 끈 붙은 증상이 있는 경우에 박동성 고주파의 치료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